다시 말씀드리지만 겨울철 곰팡이는 다루기가 굉장히 편해요. 쉬워요. 근데 여름에 곰팡이가 한번 발생이 되면 이 부분은 집안 어디에서든 날 수 있기 때문에.
집문제 해결사 이동신 대표님, 오늘 곰팡이 현장을 갔다 왔는데 참 희한한 걸 봤어요.
안녕하십니까?
뭐냐면 습기 관리를 잘했대요. 그러니까 에어컨을 틀면 집안에 있는 습기도 없어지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 구석구석에 곰팡이가 많은 거예요.
음,
한번 보실래요? 현장 사진인데 내장 있어요, 내장.
음, 네네. 네네네네네.
그래서 그 고객분이 억울해하는 거지. 계속 에어컨을 틀어놨고 그래서 습기가 없어져서 곰팡이가 안 생겨야 되는데 너무 억울하다. 이거 왜 이런 거예요? 이해가 안 되네.
상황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 이런 현장 같은 경우에 이 얘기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겨울에 발생되는 곰팡이랑 이렇게 여름에 발생되는 곰팡이의 어떤 특이점이 좀 달라요.
이유가 다르다.
정말 조심해야 될 곰팡이는 여름철에 피는 곰팡이를 좀 조심하셔야 돼요.
어.
여름철에 피는 곰팡이가 왜 조심해야 되냐면, 겨울철에는 건물 구조적인 어떤 단열 문제나 뭐 내단열이든 외단열에 대한 부분에 문제가 있어서 온도차가 급격히 나는 부위가 한정돼 있어요. 보통 이제 외부 쪽으로 한정이 돼 있어서.
아, 그러니까 포인트가 딱딱딱 정해져 있다.
그렇죠. 그래서 확실히 나는 곳과 안 나는 곳에 있는 어떤 소위 최전방의 상황이 달라요. 다른데 여름철에는 최전방이 없습니다. 이유가 왜 그러냐면, 일단 여름철 하면 일단 덥다는 거는 당연히 알고 계신데, 우리나라가 모래사막 많은 사우디아라비아나 그런 거랑 다른 부분이 뭐냐면 습도율이 다른 거거든요.
똑같은 온도인데 습도가 다르다.
그렇죠.
음.
더 덥고 안 덥고의 차이라기보다는 일단 습도율이 되게 중요해요. 아무리 더워도 습도율이 굉장히 낮으면 나무 그늘 가도 시원한 건데, 우리나라는 유독 습도율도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덥죠, 습도율까지 높죠. 그러니까 나무 그늘 밑에 가도 더운 거예요, 우리나라는.
어, 어쨌든 집에서는 에어컨을 키면 에어컨이 습기를 빨아들이는데 왜 그러냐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먼저 드리는 이유가, 습도가 높고 더우니까 당연히 에어컨을 많이 틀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우리나라 특성상은 어쩔 수도 없고 더우니까 트는 것도 있고. 근데 에어컨을 틀게 되면 여름철에 곰팡이가 왜 더 많이 날 수 있느냐면은 적정 온도라는 것들을 이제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에너지 관련된 것 때문에도. 근데 유독 에어컨 대수가 적어서 평수가 좀 넓거나 그래서 강하게 트시는 분들이 있고요. 또는 체온이 높다 보니까 비교적 우리나라에서 얘기하는 뭐 이십삼 도, 이십사 도 또는 뭐 이십육 도 사이에 좀 맞춰서 쓰라는 어떤 권장 온도라는 게 있지만, 근데 체질이 그런 걸 온도가 높으니까 더 세게 틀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자연환경 자체는 그렇잖아요. 차갑게 에어컨을 세게 틀어버리면 여름철에는 표면이 다 차가워져요. 집안에 있는 모든 표면이 차가워져요. 겨울에는 난방을 떼잖아요. 그러니까 습을 증발을 시킬 수도 있고, 차갑더라도 베란다 쪽이라든가 외벽 쪽이라든가 그런 부분에만 차가워질 수가 있는 건데, 왜 그거는 차가움이 밖에서 들어오는 거고, 지금은 차가움을 내부에서 만드는 거니까 집안에 있는 모든 벽면, 하다못해 티비 브라운관 또는 내벽에 있는 안방하고 있는 가운데 있는 중앙벽, 이게 다 차가워지는 거죠. 아무리 그래도 에어컨은 역시 최저온도지.
그래야 에이코로 전화 올 테니까. 겉에 있는 부분이.
냉장고 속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음.
집안 내부가 완전 냉장고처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적정 온도 밑으로 쓸 수밖에 없는 분들도 있고, 구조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본인 체온 때문에 차가움을 더 못 느껴서 뭐 이십삼 도, 이십이 도, 이십일 도, 어떤 분들은 십팔 도 그 밑에까지도 막 내리실 수 있는 기능이 있다면 막 거기까지도 내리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밖에는 그래도 여전히 습하잖아요. 사람이 집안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밖에 잠깐 뭐 편의점을 갔다 올 수도 있는 거고, 잠깐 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럼 그 습이 들어와요. 들어와서 에어컨으로 빨려서 응축수가 생겨서 나가는 게 아니라 일부는 나가겠지만 나머지 그 습들이 차가운 벽면에 응결이 돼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겨울철에는 부분 곰팡이가 난다면 여름철에는 집 전체가 곰팡이가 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완전히 충족이 백 퍼센트 돼버리는 거죠.
아. 아, 그러니까 전방위적으로 위치 따지지 않고 왜 다 차가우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다 보니 그 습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 저희 뭐 유튜브 영상에도 보면 그래서 제습기를 이렇게 쓰셔라, 아니면 제습기 활용하는 법이라든가 에어컨을 어떻게 쓰시는 게 더 현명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내용들도 좀 어떻게 보면은 뒤에 배경 지식으로 좀 깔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어컨이 하는 일은 차갑게 쓰는 게 맞지만 그 마냥 차갑게 쓰시는 게 좋은 것만은 아니다.
그러니까 적정선 이하로. 그러니까 곰팡이는 그 사람 체질을 따지지가 않는구만.
자연환경에서 나와 있는 자연에서 온 애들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생존력은 뭐 당연히 최고일 것이고, 그러다 보니 벽면에 그 습들이 와서 응결이 돼요. 우리가 이런 경험 하실 거예요. 안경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여름에 밖에서 습할 때 밖에 보고 안경 있을 때는 안 꼈다가 반대로 밖에가 습했는데 집 안으로 딱 들어오는 순간에 김이 확 서리는 경우가 있어요. 겨울철에처럼 여름에도 내부로 들어왔을 때 갑자기 김이 서려요. 왜? 차가운 공기와 접촉되어 있었던 응결점이 될 수 있는 이 표면이 갑자기 온도가 내려가기 시작하니까 결로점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근데 하물며 유리에 생기는 것도 그런데, 렌즈에 생기는 것도 그런데, 벽면에 있는 뭐 벽지, 더군다나 뭐 가려져 있는 뭐 티비 뒤편, 하다못해 액자를 걸었던 뒤편, 거기는 그늘까지 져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습도 조건, 온도 조건, 거기에 또 이제 직사광선이 없는 조건들이 다 맞아떨어지니까 곰팡이가 빨리 피는 거예요. 그래서 여름철 곰팡이는 집 전체에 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고, 그 요인 중에 하나가 또 에어컨 내부에 있는 어떤 곰팡이가 처리가 됐던 부분에 있는 그런 포자들이 뿌려질 수 있기 때문에 같이 중첩적으로 이제 그런 안 좋은 효과를 나오게 되는 거죠.
이게 혹시 어려운 말 역결로라는 게 바로 이거예요?
나라에서 명사로 지정한 건 아닌데 저희 업계에서는 통상적으로 그걸 역결로라고도 많이 합니다.
음.
결로를 내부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역으로 우리가 결로를 만들었다 해서 역결로라고 표현을 하죠.
아, 그러니까 에어컨을 세게 트는 집은 결로 생산 공장이 되고, 그럼으로써 또 곰팡이가 자라기 좋은 환경이 되는 거네요.
네.
자, 그렇다면 에이코가 곰팡이를 제거해 드렸어요. 우리 입장에서야 또 관리 안 하셔서 <laughs> 곰팡이가 또 생기면 좋지만 그러면 안 되니까 어떻게 하면 앞으로는 이 역결로 현상 때문에 곰팡이가 생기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나요?
일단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날씨가 더워도 그늘 밑에 있으면 시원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몸에서 나는 땀이 증발할 수 있게 집안에 있는 습도율을 낮춰주면 돼요. 그럼 그 습도율이 낮았기 때문에 온에서 나오는 땀이라든가 이런 습들이 증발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럼 일단 시원하거든요. 그러므로 에어컨 온도를 낮출 수 있는 부분을 좀 적게만 낮출 수 있는 어떤 기회비용이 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집안의 제습기를 통해서 추가 제습을 해서 습도율을 낮춰주고요. 낮춰줌으로 해서 다시 설명드리지만 에어컨 온도를 일부러도 낮추지 않아도 되는 부분을 좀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제습기를 틀면 온도가 올라가지 않느냐. 근데 충분히 그 온도를요, 에어컨이 커버를 합니다. 그걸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거를 통해 가지고 집 안에 있는 습 조절을 하시는 게 일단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냉방병이 어차피 따라올 수 있어요. 갑자기 차가운 데 있다가 나가면은 안 좋으니까 그것 또한도 두 번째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온도를 좀 최대한 맞춰가지고 바깥보다 약간 시원하다, 쾌적하다 할 정도로만 맞춰주셔야지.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요?
통상적으로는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라고 얘기는 하지만 구간에 따라 다를 수는 있어요. 이것도 탑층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도 더워요. 이십사 도 낮추기 힘듭니다. 그리고 구조상으로 외벽이 홀 외벽인 경우에는 그 온도가 낮을 수도 있어서 더 낮출 수밖에 없는 경우도 저는 다 이해를 한단 말이에요.
음.
달라요, 상황마다. 그래서 명확하게 우리는 무조건 이십사 도 맞춘다, 이십삼 도 맞춘다, 이십오 도 맞춘다, 이거는 솔직히 의미는 없지만 내가 느꼈을 때 선선하다는 것보다는 아, 좀 쾌적하다, 꿉꿉하지 않고 그런 부분에 맞는 나만의 온도를 좀 찾되, 이거를 뭐 극적으로 뭐 십팔 도, 뭐 십구 도, 뭐 이십 도 이렇게 맞추시지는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쨌든 에어컨 자체도 공기청정기처럼 새로운 공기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환기는 필수입니다. 환기는 해야 되는데 바깥이 요즘처럼 이렇게 습한 날 환기를 한다는 거는 습도 들어온다는 거잖아요. 충분히 그거를 대비할 수 있는 제습기를 꼭 준비를 하셔서 습도가 들어오자마자 문을 빨리 닫고 빨리 제습과 에어컨을 또 틀어주면서, 두 번째 방법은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보일러도 가끔 떼주시면서 이거를 같이 관리하는 그런 요령이 좀 필요해요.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외부가 엄청 더우니까 안은 엄청나게 시원해야 된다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외부랑 온도차가 너무 크게 나지 않게 맞춰줘야 된다는 걸로 이해를 했고, 그리고 습도는 제습기를 활용하는 거고, 또 에어컨을 적당하게 틀면 난 그래도 너무 더운데, 그러니까 십팔 도까지 평소로 낮췄던 사람들은 선풍기 같은 것도 좀 활용을 해서 개인용 선풍기를 틀어가지고 좀 체온을 개인적으로만 낮추는 것도 방법이 되겠네요.
방법이 되겠죠. 일단 내 몸에서 덥다는 거는 내 몸에서 나오는 열기를 뿜어내 가지고 이거를 기화를 시키거나 증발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선풍기 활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요. 이왕이면은 에어컨의 위치도 좀 중요도 합니다. 왜냐면 제일 많이 쓰는 공간에서 멀리 에어컨이 있다고 하면 아무래도 더 낮게 틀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중간쯤에 선풍기 정도 한 대 놓으셔가지고 내 쪽으로 오는 바람을 정밀하게 올 수 있게, 정확하게 올 수 있게 해주는 것도 하나의 요령이겠죠.
여름에는 역시 제습기가 같이 있어야 되겠네요.
그렇죠. 제습기 무조건 중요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겨울철 곰팡이는 다루기가 굉장히 편해요. 쉬워요. 근데 여름에 곰팡이가 한번 발생이 되면 이 부분은 집안 어디에서든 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구간 한정이 안 돼 있어서 굉장히 조심해서 그리고 잘 유념해서 하셔야 되는데, 그 전에 먼저 에어컨에 대한 온도 체크, 그런 부분을 꼼꼼하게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